lottotv。
안녕하세요. lottotv.
안녕하세요, 구독자 여러분. 천육십이 회 육사오 로또티비입니다. 오늘 목요일이고요. 음, 두 장만 구매를 했습니다. 오수로 해가지고 어, 두 장 구입했어요. 이거 영상 뭐 녹화하고 편집하고 어, 업로드 하면서 이렇게 분양을 할 거예요. 십 조합입니다. 십 조합. 어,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좀 많이 있네요. 어, 구가 사 조합이고 B가 칠 조합이고 A가 십이 조합일 거예요. 하지만 여기에 다 들어가 있습니다. 팔십사 조합에 다 들어가 있어요. 이건 좀 설명할 <laughs> 게 없죠. 어, 넘어갈게요. 아, 이거, 어, 뭐 딱히 설명할 건 없고요. 어, 사월달이라고 했잖아요. 사월달. 사월달 달력수는 어, 삼십오하고 십칠이다. 지난주 삼십오 번 나왔죠. 제가 이번 주도 삼십오 번을 들고 가는데, 어, 나올지 안 나올지는 잘 모르겠네요. 음, 사월달 달수에서 강력한 게 삼십오 번하고 십칠 번이에요. 십칠 번 있죠. 여기 삼십오 번. 지난주 나와가지고 색을 표기한 거예요. 근데 여기서 지금 숫자가 다섯 개가 있는데 회귀법으로, 어, 회귀법으로 봤을 때 다섯 개가 <laughs> 다 포함이 안 되어 있습니다. 다섯 개가 다 포함이 안 되어 있어요. 제가 보는 회귀법으로 봤을 때 이 다섯 개가 다 포함이 안 되어 있는데, 어, 이번 주, 어, 들러리 숫자에 들어가는 게, 어, 삼십오 번 들어가 있고요. 십칠 번이 들어가 있습니다. 어, 그 다음에 제가 뭐 주력으로 간다는 숫자들이 있죠. 어, 육 번하고 십이 번 있죠. 이거하고도 어떻게 관계가 되는지 한번 잘 보시고요. 아마 괜찮을 거예요. 한번 볼까요? 십이 번 같은 경우는 세 개, 삼십오 번 같은 경우는 네 개. 자, 육 번 같은 경우는 여기 두 개가 있고요. 십칠 번 같은 경우에는 네 개. 이렇게 있습니다. 이것만 봤을 때는 괜찮죠. 이게 다른 숫자하고도 좀 살펴봐야겠죠. 넘어갈게요.
음, 음. 자, 십칠 번. 바로 이웃수 십팔 번도 좀 잘 보시고요. 이제 보면서 이제 어디 있어 이거. 어. 이 관계는 십칠 번하고는 네 번이죠. 십팔 번하고 관계는 좋은데, 어, 육 번 같은 경우는 십팔 번하고도 그, 그런 대로 괜찮죠. 십이 번도 두, 두 번이고 괜찮은데, 이제 십팔 번하고 십칠 번하고 이렇게 봐야겠죠. 삼십오 번 같은 경우에 딱 보면 괜찮습니다. 넘어갈게요. 아, 이건 좀 그런데 일단 끝수, 끝수를 크게 볼게요. 지난주 같은 경우에도 제가 어, 팔십에서 나올 것 같다고 했죠. 팔십에서 나왔죠. 하나가 나왔습니다. 하나가 나왔고 삼십오 번이 이렇게 나왔습니다. 어, 쓰긴 뭐 십칠 번도 썼죠. 십칠, 삼십오 썼는데 삼십오가 된 거고, 어, 이번에는 오십인데, 어, 특별히, 어, 이제 그냥 데이터 상으로는 오십에서 하나 이상이 나올 것 같아요. 나올 것 같은데, 어, 솔직히 말해서 딜러리에 들러리 숫자가 없습니다. 여기에 들러리에 들러리 숫자가 없어요. 제가 월요일에도 말했지만 십이 번 쓸까 십사 번 쓸까 하다가 십이 번으로 간다고 했죠. 십이 번으로 가가지고 이제 숫자들이 이제 틀려지는 거죠. 만약에 십사 번으로 갔다면, 어, 오십에도 포함이 되어 있죠. 십사 번. 그리고 오십이, 오십에서 필이 하나가 나올 것 같은데 하면은, 어, 후보를 일단 세 개를 찍으라고 하면 오 번, 십사 번, 뭐, 이 정도 돼요. 오 번, 십사 번에서 이십삼 번, 사십일 번 되는데, 이제 여기에서 이제 세 개만 고르, 아니, 여기서 두 개만 고르라고 하면은 그냥 오 번하고 십사 번인데, 그리고 여기에서 또 하나를 고르라고 하면은 십사 번이, 십사 번인데, 제가 번호 큰 틀에서 봤을 땐 십이 번을 가가지고, 그냥 데이터 상으로는 여기서 하나가 나올 것 같은데, 굳이 한다면, 뭐, 만약에 오군, 오군 보시는 분 있으면은 오 번, 십사 번, 사십일 번 한번 여기에서 하나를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.
자, 육 구수죠. 육 구수. 그 다음에 구 구수가 있고요. 이것도 왜 이렇게 틀려졌대. 자, 일 구수. 자, 여기는 이제 얼추 다 알죠. 여기는 이제 육 번 시작이고, 육 번이 강력하니까, 그 다음에 여기 구, 구, 구 구수 같은 경우에는 얘도 그냥 구수로만 봤을 때는 조금 힘을 많이 받으니까 이렇게 써놓은 건데, 가장 이상적인 게 육 구수입니다. 육 구수, 육 구수. 그리고 이제 구수를 봤을 때는 뭐 이십구하고 삼십구를 썼죠. 오늘 오수에도 이십구하고 삼십구가 들어가 있습니다. 뭐 일 구수만 보면은 일 구수는 이래요. 일, 일 번, 십일 번, 어, 사십일 번, 일 번 이렇게 되고, 뭐 이십일 번도 있는데, 굳이 십사 번이 아니면은 사십일 번을 쓸 필요는 없고, 어, 이 정도인데, 다행히 들러리에 들러리 숫자 일 번이 들어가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 사십일 번은 오공에 들어가 있죠. 만약에 일 구수가 한 두세 개 나온다면 이렇게 가는 게 나을 거예요. 일 번, 십일 번, 이십일 번. 자, 여기 한번 관계를 볼게요. 제가 이제 출연 횟수죠. 구백 회예요. 아니, 구백오십 회예요. 구백오십 회부터 해가지고 나온 거죠. 십이 번 있죠. 어, 주력으로 간다는 숫자입니다. 그리고 육 번을 봐야겠죠. 육 번이 어디 있나. 육 번이 여기 있네요. 여기 지금 핫한 곳이죠. 여기 지금 여기가 지금 핫한 곳이고, 제가 말했죠. 여기에서 이렇게 숫자가 올라온다고. 한 이, 삼 주부터 여기 밑에서 조금 이렇게 많이 발생을 했는데, 진행 방향이 우회였거든요. 우회로 쫙 올라가는 방향이었는데, 지난주 같은 경우 이렇게 네 개나 이렇게 나왔어요. 여기, 여기까지 하면은 다섯 개인데, 중간 부위인데, 이렇게 나왔고, 어, 여기를 보면 이제 두, 두 개, 두 개씩 있죠. 두 개, 두 개 이렇게 있는데, 그래프가 이제 막대 그래프가 될 거거든요. 막대 그래프가 될 건데, 얘는 이제 여기에서 올라가겠죠. 여기 두 개, 세 개가 이렇게 머물러 있진 않습니다. 삼십오가 됐던 십이 번이 됐던 올라가게 되어 있어요. 여기도 마찬가지고요. 그런데 뭐 이번 주 같은 경우는 제가 십이 번을 쓰죠. 이십구 번 쓰고, 어, 만약에 여기 또 한 번 말씀드리는데, 자기는 십사 번을 우선시하면은 십이 번 없애고 십사 번 올리면 돼요. 십이 번이라서 이렇게 올라가는 거예요. 회귀법으로 해가지고 강력하고 그래서 이렇게 올라가는 건데, 십사 번 선택할까 하다가 십이 번 선택한 거예요. 그 육 번하고 이렇게 맞춰서 얘도 이제 올라가겠죠. 그리고 여기 제일 핫한 게 여긴데, 저는 얘네들이 한 칸 한 칸씩 올라갔으면 좋겠어요. 이십구하고 이십구, 십구, 아니 이십구하고 십이, 그 다음에 육 번. 제일 핫한 곳이 여긴데, 제가 말했잖아요. 일 코스만 봤을 때 보면 여기 십일 번 있죠. 여기 이십일 번 있고 사십일 번 여기 있습니다. 그리고 자기가 오봉을 본다고 하면은 사십일 번 써야죠. 사십일 번 써야 하고, 저 같은 경우에는 들러리 숫자 다 보면 뭐 육 번도 있죠. 육 번 있고, 어, 십칠 번 이오스 여기 있고요. 십칠 번은 또 여기 있고, 그 다음에 어, 삼십육 번 여기 있고요. 이렇게 되겠네요. 이렇게 십칠 번은 여기 있고, 나머지 숫자는 어떻게 뭐 되든 안 되든 이렇게 보면 되는데, 여기 일 번 같은 경우는 여기 있네요. 그러니까 여기 십육 번, 십육 번 이 라인, 이 그룹에서 좀 많이 터져야 할 것 같죠. 육 번은 필이 나와야 하는데, 육 번은 필이 나오고, 어, 십칠이나 십팔 이렇게 나와야겠죠. 삼십육 번도 나오면 좋고, 그리고 뭐 삼십팔, 삼십구는 여기에 있는데, 아, 이건 그냥 넘어갈게요. 아, 설명이 너무 길어지네. 여기는 바로 넘어갈게요. 자, 첫 번째 반자동입니다. 첫 번째 반자동. 첫 번째예요. 첫 번째. 어, 제가 앞서 말을 다 했죠. 그리고 뭐 들러리의 숫자까지 다 포기를 했, 아, 아니, 표기를 했고요. 예를 들어서 뭐 삼십팔 번이라든지, 어, 삼십구 번 이렇게 표기를 했죠. 좀 밑에, 아주 밑에는 아닌데 밑에 있죠. 삼십팔 번이. 어, 삼십구 번 있고요. 삼십구 번은 구구수죠. 자, 이렇게 있고, 뭐 육 번, 십이 번은 이제 말 안 해도 되고, 십이 번 같은 경우에는 지금 최상위에 있죠. 구백오십 회부터 봤을 때, 구백오십 회부터 봤을 때 최상위에 있고, 네, 바로 이웃스 십칠 번 여기 있고요. 십육 그룹이 있고, 이제 십오 그룹에 있죠. 십오 그룹에 있는 게 십칠 번이죠.
십육 그룹에 있는 건 육 번이고요. 어, 랜덤 숫자 보면 그냥 아실 거예요. 어, 뭐 일구수를 설명을 했죠. 설명을 했는데 뭐 일 번, 뭐 십일 번, 뭐 사십일 번 해가지고 설명을 했는데 또 이십일 번을 제가 설명을 했죠. 어, 랜덤 숫자 이렇게 왔네요. 이십일 번. 그 다음에 삼십육 번은 뭐 말할 것도 없고, 랜덤 숫자는 괜찮게 온 것 같아요. 뭐, 어, 상황에 따라서 좋은 쪽으로 생각하면 이게 나올 수도 있고 이게 나올 수도 있으니까. 사십 번 있고요. 여기도 십일 번 왔고요. 근데 여기, 어, 십팔 번 고정수예요. 십팔 번 고정수, 여기만 십팔 번 고정수예요. 자, 여기 같은 경우 이렇게 한 거죠. 십칠, 십팔, 십칠, 십팔 이렇게 쓰고 삼팔삼구 한 칸 뛰기죠. 한 칸 뛰기. 바로 이유수입니다. 바로 이유수. 뭐 일구수도 이야기를 했는데 여기엔 없죠. 일구수는 삼팔삼구, 십칠, 십팔, 육, 십이 넘어갈게요. 자, 두 번째입니다. 두 번째인데, 자, 일 번, 육 번, 여기에는 일 번이 들어가 있죠. 일 번 들어가 있고, 어, 육 번 들어가 있고요. 주력으로 쓴다는 육 번, 그리고 최상위에 있는 십이 번 있죠. 십이 번, 이렇게. 그 다음에 국구수죠. 국구수. 이거 잘못됐네요. 이거 삼십구 번인데, <laughs> 얘가 삼십팔 번이라고 썼네. 자, 여기 국구수예요. 국구수. 국구수, 일구수, 육구수 이렇게, 이렇게 있죠. 십이 번 있고요. 십이 번이 맞아야겠죠. 일, 육, 십이 이렇게 막 맞아 들어가야 합니다. 뭐 이 다음에 뭐 국구수가 오든, 어, 국구수가 오면은 뭐 이십구, 삼십구가 올 것 같고, 여기서 또 안 되면 뭐 십칠, 십팔도 있으니까 십칠, 십팔이 완성되려면 여기가 십이 번이 와야겠죠. 자, 그럼 이제 한번 볼게요. 랜덤 숫자 사 번. 좀 그렇죠. 사 번은. 자, 사십이 번. 사십이 번이 나쁜 건 아닌데, 이크스죠. 나쁜 건 아닌데, 뭐 사십일 번이 와도 되고 사십이 번이 와도 되는 그런 상황. 자, 영구스 이십 번 왔네요. 어, 삼 번 왔고요. 그냥 단번대로만 보면 뭐 이렇게 올 수도 있는데, 자, 여기 십팔 번 왔고요. 그냥 지금까지 설명한 것 중에 뭐 이런 숫자 저런 숫자 들러리 숫자로만 봤을 때는 십팔 번이 어, 괜찮게 보이네요. 십팔 번 일육 십이 십팔 이구삼구 십이 번이 완성되려면은 십칠, 십팔이 와야 하는데 십팔 넘어갈게요. 이것도 넘어가고. 자, 오늘은 두 장을 구매를 했어요. 두 장을 한번 보시고 한번 두 장 뭐 비교할 건 없겠네요. 비교할 건 없고, 음, 단지 뭐 설명 뭐 가능성 있는 숫자까지 이렇게 보면 랜덤 숫자가 이렇게 보이긴 한데 이런 숫자 나오면 안 되겠죠. 삼십육 번은 나와도 되는데 뭐 십일 번이라든지 이십일 번 나오면 안 되죠. 사 번 나오면 안 되고 이십 번 나오면 안 되고, 가장 좋은 숫자 뭐 십팔 번, 뭐 한 번 더 양보하면 삼십육 번. 자, 금요일 반자동 오수였습니다. 제 영상 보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신규로 구독해주신 구독자님 감사하고요. 그리고 멤버십 회원님들 어, 저 후원해 주셔가지고 실구매하는데 도움이 많이 됩니다. 어, 실구매하는데 도움이 많이 되니까요. 멤버십 회원 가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뭐 실구매는 다 어, 공개를 하는 거니까 뭐 한 장 살 거 두 장 사고 뭐 그거 다 오픈한 거니까요. 뭐, 뭐 계속 마, 맞진 않지만 틀릴 때가 <laughs> 틀릴 때가 대다수이지만 실구매하는 데 도움이 되니까요. 멤버십 회원 후원 부탁드려요. 마칠게요. 이상으로 천육십이 회 육사오 lottotv 방송을 마치겠습니다. 구독자 선생님 감사합니다.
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